12월 18일 서구 치매안심센터 개소식이 진행됐습니다. 대한노인회 서구지회장, 지역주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해 진행된 이번 개소식은 전자현악 연주와 토닥토닥 중창단의 합창을 시작으로 진행됐습니다.
좌우로 돌아보면 치매로 고통받는 그러한 가족이나 환자가 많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 알 겁니다. 우리 사회가 반드시 힘을 합해서 이런 부분은 치료하고 정말로 예방하고 해야 될 때라고 봅니다.
지역 주민들의 치매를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 다양한 검진 및 예방 프로그램을 진행할 서구 치매안심센터는 2019년 11월부터 업무를 개시했으며 금일 안심돌봄터와 함께 센터 개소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전용 면적 326평 규모로 마련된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진단검사를 실시하는 상담실과 노인 장기요양 등급 대기자들의 쉼터인 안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어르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마련된 생활실과 인지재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프로그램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구 치매안심센터는 지역 주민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치매 상담 등록 관리, 치매 환자 쉼터 운영, 치매 조기 검진 및 예방 관리, 치매 가족 지원, 치매 노인 공공 후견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치매 인식 개선 및 교육 홍보 사업에도 적극적으로 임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서구 톡톡이었습니다.